아동을 상담할 때 선생님이 이제 주로 상담사가 사용해야 되는 표현, 단어 이런 건 굉장히 중요한 감정을 표현하는 하나의 문입니다. 그래서 상담사는 이제 어떻게 그 문을 열 건지 아동하고 상담할 때 한번 보면은 이제 오늘 선생님하고 수업 잘 마치면 선생님이 줄게. 이게 이걸 상담을 수업으로 만약에 표현을 해버리면은 수업이라는 것은 인지적 기능이고 뭔가 이제 지식을 전달하고 성장하는 그런 측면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심리 상담을 아동하고 한다라는 것은 수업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 단어를 쓸 때, 어, 이제 수업이다, 뭔가 이제 뭐 이런 그 또 뭐 조언을 한다 이런 것들은 별로 치료적인, 어, 문의 역할을 하지를 못해. 우리는 이제 내담자가 아동이든 성인이든 그들의 마음의 문을 열고 얘기하지 못했던 그 숨겨져 상자 안에 거득 가득 가득 담겨져 있던 것들의 문을 열고 이야기하도록 여러 질문과 매체를 사용하는 게 저희가 이제 문을 여는 방법이죠. 마음의 문을. 그런데 이제 수업을 마치면 수업이란 단어도 어, 별로 이제 아 이건 굉장히 뭔가 내가 성취를 잘해야 된다라는 느낌을 주기 때문에 내가 힘든 이 마음의 부분을 얘기하기보다는 잘해야 된다라는, 그리고 뒤에 또 나오는 게 잘 마치면, 수업이라는 어감도 그러고 잘 마치면 이렇게 되면 조건부가 돼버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치료적인 상담사의 단어가 문을 여는 부분에 제한이 된다. 그렇게 보고 또 음, 이건 따로 선물이야. 자, 근데 이제 선물을 선생님이 너가 잘하면 준다라는 거는 어, 이제 어떻게 보면 행동으로, 뭐 행동주의 접근도 되지만, 지금 이, 어, 내담 아동에게, 민들레에게 아동, 민들레 아동에게 표현도 굉장히 잘하고 굉장히 자기 욕구도 많은, 어, 그런 아동인데, 이런 수업, 잘, 그 다음에 또 뭔가 선물, 이런 걸로 했을 때 그 힘듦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잘해야 된다라는 것들이 오히려 선생님하고 관계를 맺어가는데 초반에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제 장기 좀 더 이 치료 회기에서 볼 때 이게 이제 치료적으로 영향을 미치냐 그런 것은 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단어는 우리가 어, 내담자의 문을 여는데 그렇게 썩 어, 좋은 이렇게, 이렇게 추천할 만한 단어의 선택은 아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또 이제 쭉 보면은 이것도 이제 뭔가 한 번 더 이렇게 이제 상담사가 얘기를 좀 더 놀이를 하는 거잖아요. 만약 게임이라는 표정이라는 것을 뭘 하잖아요. 그럴 때 이제 어 뭔가를 이제 한 번 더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다면, 어, 이건 이렇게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이제 새로운 경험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주로 이렇게 성취가 굉장히 강한 아이들이나 또 욕구가 큰 아이들은 이 상담 시간이 성취 중심적으로, 욕, 성취 중심적인 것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뭔가 이제 상담사가 자꾸 이런 것을 막 제시를 하고 이런 것들은 별로 치료적이라는 부분에 제한이 될 수가 있어요. 이 내담자별로 본다면. 그러니까 저 이거 할 때 제일 즐거워요. 진짜예요. 그러면서 막, 막 상담사 잘 보이려고 오만 깨방정을 다 버리는 거잖아. <laughs> 그래서 음, 어떻게 이게 참, 두 번째는 어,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또 어떤 거냐면은 음, 한번 화나 있는 걸로 다 한번 해볼게요. 네 번 가야지. 한번 화나 있는 거 알겠어. 자, 바꿀 기회를 한번 줄게. 좋아, 뭐 이런 것도 얘기할 수 있는데, 아, 조금 아쉽다. 이런 이제 얘기를 하잖아. 아동이. 어, 아쉽지. 어, 그럼 우리가 이제 제대로라는 단어도 사실 우리가 놀이를 하는데 제대로 된 놀이가 어디 있어요. 그냥 놀이 자체는 내가 살았던 삶의 이야기를 우리가 바꾸는 게 사실 놀이잖아요. 게임이고. 근데 여기서도 잘해야 되고 제대로 해야 된다라는 거는 상당히 이제 그 내담자를 어, 이런 이제 조건 가치화된 부분을 강화시키는 역할밖에 안 돼요. 부분들에. 그리고 또 좀 쭉 내려와서 음, 어떤 또 단어들이 좀 그러냐면은 음, 이렇게 이제 감정을 보면 어, 어떠, 어때? 좋아요. 이렇게 이제 보면은 슬퍼요. 얘는 이제 슬퍼요 이런 표현을 얘기하잖아. 내담자와 가장 가까운 표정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또 화났어요. 이렇게 이제 계속 슬퍼요, 화났어요, 행복해요, 뭐 귀여운 표정이에요. 이렇게 억울해하는 표정이에요. 또 기뻐요. 이렇게도 표정을 하는 방법인데 우리가 수업을 하는 게 아니잖아. 이거는 표정을 알아가는 것이 목적이고, 이런 방식으로 이게 무슨 표정이다, 무슨 표정이다, 이것은 그냥 표정, 얘가 표정이 안 되나? 장애 아동에게 표정을 알아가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하지만, 지금 이 민들레 아동은 굉장히 인지가 뛰어나고 학교에서도 잘하고 지능이 괜찮은 아이인데 이걸 표정을 모를 리도 없고 이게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미 이 지금 민들레가 앞에서 저는 슬퍼요. 애들이 놀려서 슬퍼요. 제가 화장실 가서 울어요. 이런 얘기를 했을 때는 슬픔이라는 것들을 이미 했기 때문에 그 자체로서 그냥 이야기를 어, 슬플 때 그럼 너는 어떻게 하니? 맞아. 또 그때 말고 또 언제 슬, 이렇게 슬픔으로 이야기를 확장해 나가지 굳이 이, 이 얼굴 표정에 게임을 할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잘하고 자기 욕구가 많은, 이렇게 이야기 안 되고 지능이 좀 더 이렇게, 어, 자극이 필요하죠. 지능이 좀 하면은 자기의 이 자극밖에 모르잖아. 이렇게 좀 다양한 자극의 매체를 활용해서 이야기하도록 하는 건데, 이렇게 할 얘기가 많고 표현력이 있는 아이는 굳이 게임이라는 도구를 안 해도 된다라는 거죠. 근데 만약에 굳이 이거를 하셔야 된다면 지금 말하는 것처럼 슬퍼요 그럴 때, 아, 그러면 이 슬픔의 하나를 갖고 내담자의 지금 상황과 가장 맞닿은 선택이죠. 그러니까 그 부분의 이야기들을 하는 거죠. 어, 슬픔. 자, 이 지금 피카츄는 슬픈 표정을 하고 있는데, 음, 피카츄의 슬픔을 볼 때, 어, 우리 민들레는, 어, 민들레도 슬프다고 지난해 얘기했었지. 그러면 오늘 우리가 슬픔에 대한 부분의 이야기들을 조금 더 해볼까? 이렇게 해서 그냥 이야기를 확장하고 해나가는 게 중요해요. 지금 수업이 아니라는 거. 이게 이제, 어, 되게 중요한 부분이겠다. 그렇게 하고, 음, 지금, 어, 제가 이제 내담자들이, 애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정말 저는 궁금했어요. 어떤 사람일까? 여자일까? 남자일까? 얼굴도 궁금했고, 모두 다 궁금했어요. 참, 이제 참 기가 막히게. <laughs> 아동이잖아. 다 궁금했대. 어, 얼마나 이게 좋아. 그런데 상담사의 그런 이제 그 보면은, 어, 궁금했어. 어떤 실 생각해봤어. 이런 지금 밋밋한 반응으로 우리가 하면은, 어, 그러니까, 그러면은 궁금했다. 야, 이게 우리는, 자, 저와 상담사는 뭐 하는 사람이냐면 길을 여는 자. 이 내비게이션의 길이 아니라 우리는 어느 길을 여냐. 마음에 엄마한테 학교 선생님, 복지사 선생님 못해서 이야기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접어놨던 거를 펼치는 시간, 구겨놨던 것들 한번 펼쳐봐도 괜찮다라는 시간에 길을 여는 사람이에요. 그럼 그 길을 어떻게 열어야 돼?
이제 이런 질문법을 하죠. 야, 민들레가 선생님에 대해서 궁금하고 생각도 하고 이랬다니까 참, 어, 이 상담 시간에 대해서 많이 기다렸다 이런 마음이 들어. 너는 그럼 상담에 대해서 기다렸을 때 어떤 이야기들을 주로 이 시간에 하면서 기다렸을까? 나에 대해서도 기다렸다니까 선생님 마음도 아, 이렇게 참 들으니 좀 설레임데 너도 설레였구나. 그럼 우리 설레임을 갖고 어떤 이야기를 좀 해볼까? 너는 이 시간에 어떤 얘기를 조금 더 얘기하고 싶을까? 이렇게 이제 문을 열어야죠. 열어야죠. 여는 게 훨씬 이제, 어, 아동이, 어, 우리 민들레가 얘기하기, 어, 마음을 하겠죠. 그리고 또 이제 뭐, 그러니까 이제 얘기가 계속 끊어지잖아. 얘가 너무 풍부한 얘기를 하는데 내담자는 thick description, 두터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상담사가 이거를 이어서 가기보다 이게 이제 끊어보서 계속 이제 주제를 이렇게 하는 거니까 얘가 거기에 맞춰줘야 되잖아. 그럼 뭔가 오늘, 어, 살짝 비슷한 건가 생각했어요. 뭐 살짝 비슷한, 어, 거기서 몰라서 어, 그냥 뭐 배워가면서 있었어요. 그리고 하니까 또 오늘 수영 배우고 왔어요. 지금 너무 중요한 얘기를 했잖아. 되게 궁금하다 했는데 아직 얘기는 안 했잖아. 근데 어렸을 때 제가 뭔가 했던 거, 그런 비슷한 거가 생각이 났어요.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전의 경험이잖아. 아, 너가 이전에 했던 경험들 속에서 오늘 선생님하고 만나는 이 시간들을 생각했구나. 그래. 그럼 그 이전에 너가 그 뭔가 상담이든 뭐 어떤 것도 했는데 그때의 경험들은 어떤, 어, 어땠을까? 이렇게 이제 좀 더, 좀 들어가야 되는데, 음, 그게 필요하죠. 그분들. 뭐라고 생각했나 해보니까, 어, 같이 노는 줄 알았는데, 진짜 재밌었어요. 노는 게 진짜 재밌었어요. 어, 이렇게 이제 상담을 노는 것으로 우리가 아동 얘기를 하고 있죠. 여기서도 이제 상담사가 뭐 공부하는 시간이다, 배워가는 시간이다, 이제 이런 단어보다는, 음, 그냥 이제 내 마음에 제일 중요한 거, 우리가 말할, 어, 여러 사람 친구이기도 하고 여기 지역아동센터에서 하는데 대부분 고민, 그 다음에 좀 얘기하기 힘든 것들, 주로 그런 것들을 많이 하지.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마음에 접어놓던 것들을 펼쳐서 이야기한다 그래. 그래서 그걸 선생님하고 이야기할 텐데, 음, 너는 혹시 이제 가장 고민되는 게 뭘까? 근데 이미 나왔어요. 앞에. 이제 그러면 그 연관해서 하든지 그렇게 이야기를, 어, 하는 것이 하고, 또 보면은 오늘 귀엽게 보는 걸로 만족해줘. 이제 아동이긴 하지만 상담사의 언어의 서술어 종결이 해줘, 뭐 뭐 이렇게 그 뭐라 그럴까, 냅두고, 그 다음에 또 뭐 이런 이제 해줘 봐봐, 그 다음에 또 음, 그런 단어가 또 있고, 어떤 때는 적어줄 수 있을까? 이렇게 이제 두의 단어가 좀 이렇게 공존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동이라 그래도 새로운 자기 존중하는 것들을 느끼는 시간이니까, 음, 조금 이거 한번, 이, 이런 거 한번 해보면 어떨까? 이건 어떠니 하지, 약간 이제 명령어가 좀 섞여져 있는 것들은, 어, 이제 내담자에게 별로 치료적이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상담사가 조금 이제 좀 자기, 이렇게 공존돼 있다라는 말은 상담사 마음 안에 이제 어떤 것들이 좀 있나를 한번 좀 들여다보는 그 지점이 되었으면 합니다. 부분들.